3번 감사. 마조 클린 버버 하나 있네.
잡아야 되나?
바로 가요. 1번부터 가요. 1번 땡겨줬고, 2번. 2번 터져요. 3번 보세요. 3번 DP까지 갖고. <clears throat> 이거 징 좀 뒤로 밀게요. 4번에. 마무리 할게. 차성 하나 있네. 안에 뭐, 1250짜리 잡을게.
대상이 잘못됐어요.
잡이네, 애들, 거의. 못 싸워, 애들. 몹 다 잡을게요, 여기. 1번이랑 1번부터 보세요, 다시.
네, 안으로 들어갈게요.
불렀고.
이번에 클릭,
2번. 2번 마저 버프.
전 용적.
3번 볼게요. 2번 마저 버프 끝나나? 아직 안 끝났고. 화살 제가 하나 찍어놓을게요, 살짝. 2번 마저 버프 끝. 갈게요. 계속 2번 보세요. 2번 딸. 다이. 1번 안 네요. 1번 볼게요, 다시. 점수 계속 빨아요. 1번 또 맞아네. 3번.
대상이 맞지 않아요.
네, 안에 큰 거 잡으러 가요, 안에.
3번 또 맞아. 이거 그냥 화살지 볼게요. 살성 볼게요, 살성. 맞아, 안 끝나네, 이거. 분파 썼고, 애들. 살성 빠지고. 다시 1번부터 돌릴게요. 2파 검성님 죽어요. 1번 딸. 1번 터지고. 3번. 다이. 매진 봐요. 치워볼게요. 터졌고, 화살지. 갖고, 몹 마무리 갈게요. <clears throat> 몹 다 잡고 나갈게요. 가로네 12시네.
이거 가운데 몹도
잡을까? 다 잡았어.
잡죠?
총매 연료 3개 드시면 말씀 좀 해주세요. 애들 나온다.
저희 끝났어요.
나오네요. 뭉칠 줘. 곡사 떠있고, 곡사 자리 가요. 1번 클릭 중.
공파요.
네. 다 죽일게요.
못하고.
오케이. 곡사는 안 탔네. 안 탈게요. 아, 타자. 타고 없앨게요, 이거. 그냥 제가 없앨게요. 58초. 22분 58초. 12시 이 파티가 좀 들어가 주세요.
네.
가로놓 있어요.
네. 이 파티 12시 들어갈게요.
한번 뭐하냐? 뭐야, 이거, 가운데. 어우, 씨, 안 죽네. <coughs> 이거 매즈징 하나 자를게요. 땡겨져요, 이거. 죽일게. 이거 이 파티 그대로 내려오시면 돼요. 바로 밀게요, 밑에.
네.
아직 균이랑은 키지 마세요. 애들 안 모였네요. 흉폰이 클릭 중이고. 1번까지 잡나? 아, 1번 딸, 한 대.
공합이다.
복사 안 타네요. 안 내려갈게요.
네.
4번 정령 지어놨어요.
1, 3번.
뒤에 왔구나. 올라가서 이거 못 잡을게요, 한 마리. 1분 남았고. 미드키니 안에 탄 좀 까주세요. 날기. 곡사 40초 남았네.
한번 오네요, 애들.
애들, CL 들어갔어요, 애들.
저 또 들어가나?
네.
저 따라 내려갈게요. 따라 들어갈게요. 한번 점멸 내고 와요.
네.
매진이가 자르면서 갈게요. 맞아, 분해.
버릴까요?
네, 버릴게요. 버릴게요. 버리고 이거 들어, 아직, 뒤에, 아직 사람, 바로 들어갈게요. 검색인데 이번에 돌자 한번 올려주세요. 들어가서 그냥 바로 고갈 찍을게요, 이거. 광역 다 찍어요. 초명이 또 들어와서 광역 찍어요, 그냥. 1번부터 보세요, 그리고. 다 죽어. 1번 4위, 2번. 4번 공짤. 4번 짤. 사격 5번. 마무리. 다 올라갈게요. 곡사 떠있고. 미드긴 타셨네. 이번 주는 진짜 재미없다잉.
그래서 그런가 봐요.
<laughs> 지난주 진짜 봤는데. <laughs> 19분 50초. 맞아요. 태산이. 저밥보다 더 못하는데.
손님 잘린다.
네.
공짜.
밑에 시간 한번 갈게요, 이거.
대상이 멀리 있어요.
아! 어휴, 죽으셨네.
아, 죄송합니다.
올라가요?
뒤에 왔어요, 애들.
뒤에 왔어요. 위에부터 갈게요.
네, 1번 볼게요. 1번 빠져요.
균돌자 아직 키지 마세요.
네.
진영 아닌가?
45분. 네, 저희 이제 이거 잡을게요. 위로 다 올라오세요. 네, 다 올라오세요. 애들 한번 뭉치게 해줄게요, 그냥. 잡았고, 오케이.
합류할게요, 저희.
내려와요. 아, 되게 자리 애매하게 서있네. 자, 이거, 브리트라 맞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창가 이번에 쓸게요. 쓰고, 여기 1파티, 2파티가 지켜주세요. 1파티 내려가요.
네.
1파티 하스지 보고 내려가요. 2파티 위에 보세요. 내려갈게요. 쭉 내려갈게요. 미드킹님만 좀 이따가 눈치 보시고 가운데 거 좀 봐주세요. 쭉 내려오세요. 여기까지 5번 자리까지 들어올 거예요. 이제 전차 떠요. 5번 보시면 돼요. 5번 터지고 이거. 그 다음 6번. 공절. 전차, 곡자, 전차 떴고.
애들, 안에 들어간 애들 없어요.
기각 꼈어요. 2파 기각 꼈어요.
네.
네. 1번 깔게요, 나머지 분들.
까고 있어요.
오케이. 자, 가운데 다 갈게요. 여기 깔 수 있겠네요. 몽실이 까는데.
깠어요, 위에.
오케이.
네.
아무나 드세요, 이것도.
1번 까고 저희 합류할게요. 가운데 갈게요.
네.
곡사자리, 곡사자리.
미드킹이 공짜 타고.
네.
이거 잡고.
공을 탔어요.
네. 살살까지 잡을게요. 2000, 1000점. 이거 빠른 포기 좀, 빠르게 굴려주세요. 이거 수혜탄 한 3개만 먹고 들어가요, 이거. 자, 포기할 건 포기하시고, 이거 드실 건 드시고, 이거 빠르게 포기할게요. 400점, 200점. 아, 바로 들어가도 되겠다. 수혜탄 아무나 드세요. 이거, 2파, 위에 한번 올라갈게요, 애들. 위에 진영. 스페로 거주주고 가서 마무리 가요, 이거. 어? 아니네. 1번 잡으면 끝나겠다. 1번 잡을게요. 이거 잡고 끝내요. 고생하셨어요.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너무, 이번엔 너무 재미없다. <laughs> 제가 지난주 너무 빡셌나봐.
이번 주는 재미가 없네요.